주여.
할렐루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엘리야의 하나님, 엘리사의 하나님, 사도 바울의 하나님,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무시간대 이처럼 사랑하여 주시어 영원전에 선택함을 받게 하여 주시고 일찍이 부름받아 주의 종으로 선교 사명자로 주님을 섬기다가 이렇게 은퇴한 후에도 다시 불러 모아 주시어 마지막 봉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아버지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특별히 감사한 것은 주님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생각하며 잠자다 말고도 벌떡 일어나 감사드리지 아니할 수가 없나이다. 주여, 영원히 죄값으로 죽어 지옥 불구덩이 속에 들어갈 저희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늘 울어도 눈물로서 못 갚을 줄 알아 몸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칩니다는 심정으로 주님을 섬기게 해주심을 믿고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죽도록 충성을 다한 후에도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마땅히 할 일을 한 것뿐이라는 겸손한 자세를 가지고 주님을 섬기게 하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귀한 하나님의 종들이 모여서 예배드리는 시간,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지금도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의 마음 생각까지 꿰뚫어 보시는 주님의 전전에 모여 싸우니 주여, 이 시간 저희들의 죄를 다 낱낱이 회개함으로써 죄 씻음 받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저희들의 더러운 입술의 죄, 마음으로 생각으로 진 모든 흉악한 죄악들, 행실로 지은 죄, 정말로 하나님 앞에는 저희들이 벌로지 구더기 지렁이만도 못한 죄인들임을 고백하지 아니할 수 없나이다. 먼저 회개함으로써 예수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깨끗이 씻음을 받고 깨끗한 입술과 마음과 행실을 가지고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산 예배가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라 하였사오니 주여 저희들의 모든 죄 낱낱이 회개함으로써 예수의 보혈로 죄 씻음 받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네 죄를 내가 다 사면하노라. 다시는 더 무서운 병이 생기지 않도록 다시는 죄 짓지 말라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제부터는 거룩하게 살기로 결심하고 깨끗하고 정결한 그리스도의 신부로 살다가 신랑 예수님 오실 때 다 같이 들림받아 올라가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귀한 그리스도의 신부들이 되도록 저희들의 몸과 마음 행실을 깨끗하게 가지고 흠도 티도 점도 없는 정결한 그리스도의 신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시간에도 저희 아버지 기도회를 통해서 기도의 제목들을 많이 가지고 나왔나이다. 먼저 이 자리에 모인 귀한 하나님의 종들의 건강에 건강을 주시어서 주여 100세까지 팔팔하게 주의 일하다가 몽땅 재림을 맞이하여 산채로 올라가는 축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주여 이 한 시간에 저희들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나이다. 저희들이 자유 대한민국에서 행복하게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언제까지나 이 평화와 행복이 계속될런지 알 길이 없으나 하나님이 문 열어주셨을 때, 활짝 길을 열어주셨을 때 부지런히 뛰어다니며 마음껏 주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멘.
언제 아버지 하나님이여 문이 닫히고 하나님이여 일할 수 없는 깜깜한 밤을 맞이할런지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초조한 마음을 가지고 부지런히 뛰어다니며 주의 일을 하는 귀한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저 고난받는 북한의 동포들을 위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렇게 분단 70여 년을 지나는 동안에 지옥 같은 생활을 하고 있사옵나니 이제 하나님께서 저들의 신음소리, 탄식소리 들으시고 빨리 하나님의 기적을 베풀으심으로써 38선이 무너지고 저 마귀 귀신의 북한 정권이 하룻밤 사이에 여리고성처럼 와르르 와르르 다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통일의 날이 속히 이르러 저들도 우리와 같이 행복하게 마음껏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축복의 시간이 빨리 다가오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통일한국이 이루어져서 우리의 나라가 세계 인류국가가 되어 세계를 향해 복음을 들고 나가는 선교국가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자리에 모이신 주의 귀한 종들 그때를 위하여 준비하며 칼을 갈며 말씀 준비, 기도 준비, 이제 하나님 문을 열어주실 때 추수꾼의 사명, 마지막 사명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정병이 되어 기드온의 300명의 용사가 되어 세계를 향해 복음 들고 나가고 저 북한 땅 교회를 재건하기 위해 복음 들고 들어가는 준비된 주님의 종들, 그리스도의 군사로 훈련되고 준비되는 귀한 시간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의 무장, 말씀의 무장, 성령의 중무장을 갖추고 준비하고 기다리다가 하나님이 불러 쓰실 때 아버지 하나님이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주님의 복음 들고 나가는 그리스도의 정병으로 용사로 준비되는 귀한 이 기도의 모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주여.
우리 하나님이 예배를 축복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역사하여 주시어 온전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 몽땅 영광 돌리는 축복된 예배 시간이 되도록 복비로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그 말씀이 칼이 되고 불이 되고 방맹이가 되어 우리의 심령을 깨우치는 귀한 능력의 말씀이 될 줄로 믿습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대표해서 저희들.